2000년 전 성탄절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그 위대한 소식 아직도 들어보지 못한 민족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의 후원과 기도를 힘입어 지난 한 해 우리는 가장 복음이 증거되지 않은 나라 민족 중 하나인 스리랑카에서 복음을 전했고 네팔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. 또 이디오피아에서 복음 전도자들을 훈련했습니다. 여러분의 후원과 기도가 아니었다면 이런 사역들은 불가능했을 겁니다. 고맙습니다. 즐거운 성탄, 또 행복한 새해 맞이하시고요. 주님의 도우심을 얻어 내년 한 해도 함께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일에 순종하기 원합니다. Merry Christmas!
Thank you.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.